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거 이사해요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아, 이게 영상의 타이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조회수를 뭐 이렇게 높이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어, 이사를 준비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거니까, 오늘 주제는 그냥 가벼운 주제, 그냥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냐면, 아, 우리 어머님들 집, 우리 어머님들께서 살고 계신 가정집 이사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떻게 음, 하는 게 좋은지 제가 오늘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우리 어머님들 살고 계시는 집 특성을 보면 음, 잔짐이 많아요. 잔짐이 많아. 그래가지고 뭐 항아리, 담근주, 화분, 그 다음에 뭐 기타 생활용품하고 주방 집기들 이런 것들 보면, 아, 저희 집에 없는 것들이 우리 어머님들 살고 계신 집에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그런 짐들이, 아, 내 울타리, 내, 예, 만약에 빌라에 살고 계신다면 그 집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계단에도 있고 옥상에도 있고 건물 앞 뭐 그쪽에도 있고 뭐 이렇게 막 여러 군데에 있어요. 어, 그리고 또 특히 단독주택일 때, 그러면 마당에, 마당이 있으시잖아요. 단독주택 정원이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는 진짜로 잔짐이 많죠. 그래서 아, 우리 어머님 집들은 짐이 많아서 차량이 좀 큰 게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아, 집이 뭐 일 층 단독주택이라고 하더라도 마당이나 정원이 있는 경우에는 막 집이 십 톤, 막 이삿짐이 이렇게도 나와요. 자, 그리고 아, 포장이사로 주로 많이 하시는데, 포장이사로 이렇게 저희한테 맡겨주셔도 우리 어머님께서 생각하시는 좀 소중한 물건, 뭐 주방집기 소중한 물건, 뭐 그 다음에 뭐 생활용품, 뭐 아버님과 관계된 물품들, 뭐 이런 것들은 또 우리 어머니께서 또 포장을 해 놓으세요. 그래서 포장이사를 하시더라도 저희가 많은 부분을 하지만 또 어머니가 좀 소중하다고 생각하시는 것들은 또 어머니께서 포장해 놓는 것도 있어요. 포장이사인데. 뭐 그래서 어, 저희가 한 포장과 우리 어머님의 한 포장 두 가지를 같이 옮겨드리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아, 저희들이 어머님 집을 이제 이사하는 날, 음, 알아두어야 되는 것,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보면 특징? 그런 게 있어요. 어머님들만의, 어머님들만의 특징이 있어요. <clears throat> 첫 번째로 뭐냐면 이사 방식. 이게 일반 이사로 진행하는 건지 반포장 이사로 진행하는 건지 포장 이사로 진행하는 건지, 음, 그런 개념을 잘 모르세요. 왜냐면 그냥 이사는 이사예요. 우리 어머님들이 생각하실 때는. 그리고 또 뭐냐면 가격, 가격도 잘 모르세요. 이게 뭐 얼마짜리 이사인지 잘 모르세요. 주로 대체로 따님분이나 아드님께서 어, 저나 이, 다른 이사 업체한테 예약을 하시고 이사 비용을 지불하고, 어머님은 이제 짐만 옮기시는, 보통 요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냥 좀 싸게만 해줘, 좀 싸게만 해줘 이런 말씀, 제가 이제 방문 견적을 가면 그렇게만 말씀하시지, 이게 어떤 스타일의 이사고 <clears throat> 얼마짜리 비용의 이사인지 그런 내용은 잘 모르세요. 자, 그리고 일을 하다 보면 음, 요거는 조금 음, 퍼센테이지가 좀 달라요. 아, 한, 제 경우에는 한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는 그렇지 않고요. 한 칠십 퍼센트의 경우에는, 아, 저희는 이제 공짜로 일하는 게 아니라 돈을 받고 일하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일을 하고 잘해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어머님들께서는, 아, 내 짐을, 아, 꾸리고 들고 나르고 하니까, 아우, 이 청년들이 고생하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막 저희랑 얘기하다가 저희를 막 안쓰럽게 생각하시고, 어떻게 또 한편으로는 아들처럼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도 어머님 짐을 꾸릴 때는 어머님하고 얘기를 많이 하죠. 왜냐면, 아, 자제분들과 같이 사시는 아버님, 어머님들도 있지만, 제가 이렇게 이사를 하면서 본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버님하고 어머님하고 둘이 사시던가, 아니면, 어, 어머님 혼자 사시던가. 그러다 보니까 집안에 계시는 시간에 뭐 그렇게, 음, 막 웃고 즐기면서 막, 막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그렇게 막 즐겁게 생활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조용하게 생활하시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찾아뵈면 어머님하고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어머니가 좀 너무 걱정하시지 않게끔 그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요거는 이제 요것도 한 칠 대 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시는 분들은 의사표현을 정확하게 yes, no로 표현을 하지 않으세요. 분명히 no라고 말씀하셨는데 마음속은 yes고, 분명히 yes라고 말씀하셨는데 얼굴 표정을 보면 no에 가깝고 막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 저희들 같은 경우 어떻게 일하냐면, 어머니 이거 갖다 버려도 돼요? 이거 버리는 거예요? 여쭤봐요. 한번 여쭤봐. 그리고 또 이제 갖다 버리면서 나가면서 어머니 이거 또 갖다 버릴게요. 그 다음에 다 갖다 버리고 나서 들어와, 들어올 때 또 어머니한테 말씀드리죠. 어머니 그거 버렸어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확인을 하면서 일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어머님들은 내가 싫은 걸 딱 부러지게 싫다 그렇게 말씀을 잘 안 하세요. 어, 내 마음속에 있는 거를 백 퍼센트 이렇게 바로 이게 좀 저희를, 저희한테 미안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음, 백 퍼센트 말씀을 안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말하면서 어머님하고 좀 친해지고 어머님 심중을 조금 빨리 캐치를 해야 그날 이사를 조금 더 잘해드릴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coughs> 그리고 어머님 집 이사를 할 때는 어, 일하는 방식 뭐 대체로 포장 이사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일부 이제 아드님 따님께서 뭐, 뭐 형제간이 이렇게 오셔서 새 집에서 꼼꼼하게 어머님이랑 같이 정리하시는 경우에 반포장 이사를 하기도 해요. 그러나 일단 포장이 저희가 돈을 받고 하는데 꼼꼼하게 해드려야죠. 뭐 반포장을 하든 포장 이사를 하든. 근데 그거는 기본이에요. 뭐 일을 얼마나 잘하느냐를 보고 업체 선택을 하는 건 아니에요. 어머님 집, 가정집 이사를 할 때는. 자, 그 다음에 안전. 그쵸? 뭐 이것도 기본이에요. 왜냐면 우리 저희가 이사를 하면서 어머님 물품을 파손시킬 수는 없잖아요. 어머님 물품은 더 조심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가구도 막 몇십 년씩 쓰신 소중한 가구, 앤틱 가구가 많고요. 그 다음에 항아리, 그릇, 화분 다 깨지기 쉬운 거. 근데 어머님들한테는 이 화, 이 화초가 굉장히 중요하시고 이 된장독이 굉장히 중요하셔요. 그래서 그런 걸 깨트리지 않으려고 훨씬 더 신경을 써가면서 일을 하게 돼요. 그건 뭐 어느 업체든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다 별표 하나 칠게요. 어머님들은 아까 말씀드렸죠. 이사 방식, 이사 가격 이런 거 잘 모르세요. 그냥 그날 마음 편히 이사해 줄 수 있는 업체가 일 잘하는 업체고 안전에, 안전을 중요시하는 업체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 경험상을 보면. 그래서 저는 어, 이제 저한테 예약하시는 분들은 어머님이 직접 하시는 경우는 어, 있기는 있으나 그렇게 많지는 않고 아드님이나 따님분들이 저한테 이제 어, 이사 문의를 하죠. 그러면 이제 저는 어, 새 집에서 이제 꼼꼼하게 다 정리할 수 있는 정도가 되시면 반포장 이사를 하셔도 되나, 그렇지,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포장이사 쪽으로 제가 말씀을 드려요. 어머님, 아버님 이사의 경우에는. 왜냐면 그래야 좀 편하시니까. 그리고 일하는 저희들도 하루를, 하루 일대를 보고 <clears throat> 들어가서 편하게 뭐 일에 시간에 막 쫓기지 않으면서 일을 해드릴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 어머님이 마음 편하게 편한 하루가 되실 수 있도록 이삿날 뭐 짐을 꾸리고 정리하고, 물론 저희가 정리를 해도 어머님 성격상은 또 다시 또 하세요. 며칠에 걸쳐서. 그래도 저희가 정리까지 어느 정도 해드리는 게 어머니한테 좀 더 편하시죠. 그래서 포장이사를 건의드리고, 아, 조금 더 편한 날 되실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제가 건의를 드려요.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 이, 이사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업체를 골라야 될까요? 포장 잘하는 업체? 아니에요. 안전하게 일하는 업체? 아니에요. 마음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친절한 업체.
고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물, 뭐 우리 어머님 사시는 집 뭐 집이 작다고 해도 오 톤이고요. 뭐 평수가 조금만 있어도 우리 어머님 집은 막 십 톤이 넘어요. 그냥. 왜냐면 잔짐이 많기 때문에 항아리를 바닥에다 싣고 그 위에다 뭘 실을 수가 없어요. 깨지잖아요. 그리고 다른 짐을 싣고 그 위에 항아리를 그럴 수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흔들려서 떨어지면 깨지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짐은 다 바닥짐이기 때문에 짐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음, 뭐 안전하게 하는 것도 좋고 포장을 잘하는 것도 좋지만, 음, 우리 어머님 집 이사를 할 때는 비용이 조금 높아요. 왜냐면 차량도 큰 게 필요하고 또 저희가 작업하는 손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비용과 가격이 조금 더 높더라도, 어, 친절하게 일할 수 있는 업체를 고르시는 게 좋아요. 우리 어머님들 사시는 평수에서 일 잘하는 업체, 일 못하는 업체가 가서 포장이사를 한다고 해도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날 거예요. 잘하는 업체랑 못하는 업체랑. 그리고 가격 차이가 난다고 해도 시기상, 날짜상의 차이는 그거에 따른 차이가 더 크지, 일 잘하는 업체의 가격과 일 잘 못하는 가-, 업체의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이런 거를 따지는 것보다도 항상 친절하면서 마음 편히 해드릴 수 있는 업체를 골라보세요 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서 뭐 오늘은 제가 뭐 쉬어가는, 음, 포스팅이었고, 쉬어가는 영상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음, 뭐 유튜브에서 조회수를 많이 올려서 뭐 그걸로 제가 돈 버는 사람도 아니고요. 하나라도 도움될 수 있는 내용이 있다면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거니까 오늘 영상 또 어느 고객님께는 도움되실 거라고 믿고요. 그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는 또 좋은 내용으로 또 도움되시도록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